안녕하세요, 여러분. 평창군의 소식을 발빠르게 알기 쉽게 전해드리는 평창군정방송입니다. 주간 평창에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을까요? 저와 함께 평창 속으로 빠져보시죠. 평창의 이곳저곳 구석구석 소개하는 별별상상 평창입니다. 1965년 평창에 국내에서 최초로 송어가 들어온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맑고 깨끗한 물에서만 서식한다는 송어가 물 좋은 평창에 자리 잡았는데요. 오늘은 평창의 붉은 보석 송어를 만나러 함께 가보시죠.
평창 하면 송어, 송어 하면 평창이죠. 오늘은 평창 미탄면의 송어 양식장을 찾았는데요.
저희가 이게 송어장을 하게 된 이유는 대한민국 최초로 송어를 들여오신 분이 저희 시아버지세요.
헉, 대한민국 최초요? 국내에 처음으로 송어를 들여온 고 박경원 전 강원도지사. 1960년대 식량난을 해결하고자 강원도의 깨끗한 물을 활용할 수 있는 먹을거리를 고민한 끝에 미국, 일본에서 송어 발안란을 들여와 양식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살색이 소나무 껍질을 닮았다 하여 붙여진 이름 송어. 맑고 깨끗한 물에서 자라며 윤기가 흐르는 송어는 영양과 효능, 풍미가 뛰어난 생선으로 민물 생선 중에서도 횟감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송어는 1년 넘게 키워 800g 정도 되면 시장에 내놓는데 출하 3일 전부터 굶겨야 비린내가 없는 송어가 된다고 합니다.
저희가 생산량이 1년에 한 5만 마리, 그럼 약 한 5, 60톤 정도 생산한다고 생각되네요.
평창 용천수에서 자란 송어, 맛을 봐야겠죠? 송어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이 붉은 살. 붉은 빛깔의 속살은 기름지고 고소한 맛과 함께 보는 이들로 하여금 식욕을 자극하는데요. 송어는 양식을 하기 때문에 사계절 언제든 즐길 수 있습니다.
또 송어는 연어목 송어과예요. 그래서 우리가 연어를 세계 7대 슈퍼푸드의 하나라고 하는데 그 연어 대신에 송어를 넣어도 좋을 만큼 송어에도 등푸른 생선이 갖고 있는 그 DPA나 DHA 이런 것이 충분해서 노화 방지나 또 젊은 아이들의 그 단백질 공급원이 될 수 있는 좋은 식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송어는 마치 잘 익은 홍시처럼 진한 주홍빛이 매력인데요.
송어회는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비벼 드시는 거 좋아하시더라고요. 저희가 지금 여기 7가지 채소를 드렸는데 요걸 조금씩 넣어서 콩가루하고 들기름을 넣고 고추장으로 먼저 야채를 비비시고 그리고 송어하고 같이 드시면 아마 조금 비타민과 또 이게 단백질 지방과 영양이 또 어우러져 가지고 또 영양도 좋고 맛도 좋은 그런 송어회가 될 것 같습니다.
1960년대 식량난 해결을 위해 평창에서 시작된 송어 양식. 이젠 평창을 대표하는 음식인데요.
앞으로 이제 저도 이제 나이가 있어서 해온 일이니까 하는데 저희 아들은 현대 공무원이긴 한데 그 아이도 마음속으로는 할아버지가 들여오시고 아버지가 인생을 마친 이 평창의 이 송어장을 이어갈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잘 가르쳐서 그 대한민국의 송어 역사가 쭉 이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볼 생각입니다.
앞으로도 그 명맥이 이어져 나아가길 기대합니다.
평창송어 최고!
이번 코너는 한 주간의 평창군의 소식을 전하는 happy700 뉴스입니다. 지난 24일 우리 군에서는 강릉 평창 관광 케이블카 조성사업 타당성 조사 용역의 최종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양시군은 지난 1월과 5월 개최됐던 중간 보고회와 주민 설명회에 제시된 의견을 사업에 반영하고 사업구역 등을 정하며 케이블카 조성에 대한 전반적인 사항을 결정했습니다. 당초 백두대간과 동해바다를 잇는 20km 노선 계획을 검토했으나 백두대간과 국가유산, 풍력발전소 등 현지 여건과 법률을 검토하면서 평창 선자령 쪽에서
강릉 어흘리까지
5km 사업지를 결정하게 됐습니다. 사업의 속도를 내기 위해 양시군은 오는 7월부터 도시관리 계획에 대한 용역을 발주하는 등 사업을 본격화할 예정입니다. 착공 시기는 2028년이 될 전망이며 원활하게 추진된다면 2030년에는 케이블카 개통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군은 레드불 400 평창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관계기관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강원개발공사 동서음료와 함께 레드불 400 평창대회가 국제적인 스포츠 이벤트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 체결됐습니다.
레드불 400은 스키점프대를 거꾸로 올라가는 독특한 방식의 대회로 사람들의 흥미를 이끌고 도전 정신을 불러일으키며 국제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평창군은 지역경제 활성화와 관광 산업 발전을 도모하고 강원개발공사는 인프라 개선을 통한 대회 지원, 동서음료는 대회 주관 기관으로서 참가자들과 관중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군은 2018 평창 동계올림픽 이후 시설 활용에 대한 방안이 필요한 상황에서 이번 대회가 스키점프대의 사계절 활용 방안에 대한 해답을 제시할 수 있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27일 평창 아라리 강원특별자치도 무형유산 지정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평창 아라리는 평창군 미탄면 청옥산의 초동급부들이 부르는 토속적이며 자연발생적인 민요로 오대산, 육백마지기 등 평창 지명이 구체적으로 명시되어 역사성과 지역성, 대표성 등의 가치를 인정받아 강원특별자치도 무형유산으로 지정됐습니다. 평창 풍물단 배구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평창아리랑 경과보고 및 홍보 영상 시청, 무형유산 지정서 수여, 평창아라리 기념공연 등이 진행됐습니다. 평창 아라리 보존회는 무형유산 지정까지 애쓰신 보존회원과 군 관계자들께 감사드린다며 오늘 행사를 통해 고생한 분들께 조금이나마 보답하고 함께 축하할 수 있는 자리가 됐으면 좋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군에서는 27일 공공의료체계 개선 방안 연구용역의 최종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평창군과 서울대학교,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자문위원 등이 참석하여 평창군 공공의료체계 개선 방안에 대해 논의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최종 보고회에서는 지난 1월 개최됐던 착수 보고회와 4월 중간 보고회 당시 주문됐던 내용과 의견을 수렴하여 평창군의 공공의료 사업의 문제점을 분석했습니다. 군은 의료 취약지인 평창에 맞는 공공의료 서비스 개선을 위해 연구 용역의 좋은 결과물로 군민의 질병 예방과 건강 증진이 향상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29일 제4회 평창군 자원봉사자 재능박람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평창국민체육센터에서 관내 자원봉사자 및 단체, 지역주민 1000여 명이 모인 가운데 자원봉사자들의 재능 기부로 17개의 부스를 운영하며 다채로운 체험과 프로그램을 제공했습니다. 안전 및 심폐소생술 교육, 치매 예방 보드게임, 자원봉사자 OX 퀴즈 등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하여 참여자들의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평창군 자원봉사센터는 이번 자원봉사자 재능 박람회를 계기로 지역사회의 자원봉사의 가치를 확산하고 지역 내 자원봉사가 활성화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평창군 민선 8기가 출범한 지 벌써 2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의 성과와 앞으로의 과제를 정혜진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평창군 민선 8기 출범 2년 전반기를 지내왔습니다. 그동안 어떤 성과가 있었으며 앞으로는 어떤 과제를 마주하고 있을까요? 먼저 지난 1월 2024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을 성공적으로 개최했습니다. 80여 개국 9천여 명이 참가를 했고 7경기 15종목으로 진행됐으며 평창을 비롯한 개최 도시에 총 50만 명이 방문했습니다. 또 5대 산본 조선왕조실록 의궤를 본래 자리로 되돌려 놓으며 국립조선왕조실록 박물관을 개관하기도 했고 가산 이효석이 로컬 문화 명인으로 선정, 개촌 클래식은 로컬 문화 콘텐츠로 선정되는 등 문화체육관광부의 로컬 100중 2개 부문에 선정됐는데요. 송어축제 효석문화제는 문화관광축제에 선정되며 문화관광 경쟁력을 확보하기도 했습니다. 또 자연휴양림, 목재문화체험장, 치유의 숲을 2023년에 착수하는 등 산악관광 활성화 인프라를 구축하기도 했는데요. 평창에서 강릉을 잇는 관광 케이블카 조성의 타당성 용역을 완료하며 문화관광면에서 성과를 더 견고히 하기도 했습니다. 평창군은 평창사랑 상품권을 작년 7월 발행하며 지역경제를 활성화했는데요. 또 청년을 지원하는 정책을 추진하고 그린 바이오 벤처 캠퍼스를 조성하며 일자리가 넘쳐나는 희망도시 평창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활기차고 풍요로운 농업, 농촌을 위해서도 힘쓰고 있는데요. 반값 농자재 지원을 확대하고 로컬푸드 직매장 3개를 5개로 확대하고 고령 농업인 특수 건강검진을 지원하는 등 농가 경영 부담을 완화하면서 영농 안정 대책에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난 5월 4일에는 평창 어린이 행복 페스티벌을 개최하면서 어린이가 행복한 도시의 비전을 선포하기도 했는데요. 또한 고교학점제 시행 대비 맞춤형 교육박람회를 개최하며 공교육 경쟁력을 강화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지방소멸 대응기금 도내 최대 수준 확보, 대화면 도시재생사업 선정 등 지역발전 기반 공모사업 선정을 통한 국도비를 888억 원가량 확보했는데요. 다방면에서 활약했던 민선 8기 2년이었습니다. 민선 8기 후반기 핵심 기조는 사람 중심의 행복도시로 더 특별한 평창인데요. 핵심 기조를 중심으로 노력할 예정입니다. 미래청년 농업인을 육성하고 농촌 유학 프로그램, 워케이션 거점 단지를 조성하는 등 정주인구 확대에 더 힘쓸 예정입니다. 두 번째는 어린이가 행복한 더 특별한 평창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어린이날 기념행사를 정례화하고 다함께 돌봄센터의 접근성을 강화하고 돌봄 기능을 확대하는 등 평창에 자라나는 어린이들을 위한 다양한 노력을 기울일 예정입니다.
이렇게 평창에서 태어나고 자란 아이들을 평창 미래 인재로 육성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장학금에서 생활비까지 평창형 무상교육을 실현하고 청소년 미래 역량 강화의 환경을 조성하는 등 평창의 미래 인재들을 적극 지원하는 민선 8기입니다. 청년 자립 기반을 강화하고 정착을 지원하는 건데요. 청년 자격증 취득비를 지원하고 청년 신규 창업 인프라 구축을 적극 지원할 예정입니다. 다섯 번째는 여성의 사회 경제적 참여 확대로 모두가 행복한 평창 만들기. 여섯 번째는 올림픽을 넘어 글로벌 올림픽 도시로 도약하기. 일곱 번째는 문화관광 자원을 개발하고 스포츠 인프라를 강화하며 지역경제 활성화를 견인할 것입니다. 또 스마트팜 등 첨단 농업과 전문 인력을 육성하여 기후변화와 미래 농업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예정이고요. 대한민국 신뢰받는 공공혁신 대상 관광혁신 부문에서 4년 연속 대상을 수상한 것이 대표적입니다. 환화된 평창, 행복한 군민이란 비전 아래 활발히 노력하고 있는 민선 8기. 이제 그 절반이 지났고 하반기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온전히 평창 군민들을 위한 정책을 펼치고 평창의 입지를 더 굳건히, 또 평창이 국내를 넘어서 글로벌한 곳까지 도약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평창군의 미래를 위하여!
평창 군정방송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하고 재밌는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